일반 분양으로는 천사백 가구가 공급되는데 일 주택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한 대형평형 백십사 에이 타입도 백이십일 가구 공급됩니다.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의 청약도 역시 이달 말에 진행 예정이며 분양가는 이천사백사십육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동산 나래티비 이연우입니다. 준서울로 꼽히는 경기 광명시에서 이번에 두 개의 대단지의 아파트 분양이 진행이 됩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바로 철산 주공 팔 구단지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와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인데요. 먼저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의 모델하우스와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최근 청약시장이 얼어붙고 있지만 철산 팔 구단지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분양 가격이 주변 신축 가격보다 최소 이억 원 이상 저렴합니다. 전 주택형 모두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근린공원 부지에 조성이 돼 있고 도덕초등학교와도 가까워 초품아 단지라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. 단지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 층 이십삼 개동 삼천팔백사 가구로 조성될 예정입니다. 단지 배치로는 칠 호선 철산역과 도보 육, 칠 분 거리인 백사 동에서 백오 동과 스카이라운지가 있는 백십팔 동, 안양천 영구 조망이 가능한 백일 동, 백십사 동, 백십오 동이 있습니다. 일반 분양으로는 천사백 가구가 공급되는데 오 구 타입 중 오 구 에이 타입의 경우 효율적인 평면이 장점, 주방은 기역자 설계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으며 안방 화장실에도 샤워 부스가 설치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총 백십 가구가 공급되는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비 타입 모두 거실 팬트리실과 안방 드레스룸, 주방 다용도실을 갖추었으며 특히나 팔십사 에이 타입은 주방 옆에 넉넉한 규모의 알파룸이 제공돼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. 일 주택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한 대형평형 백십사 에이 타입도 백이십일 가구 공급됩니다. 주방은 가정 선호도가 높은 디귿자형으로 설계되었으며 알파룸과 팬트리가 있고 유상 옵션을 선택할 시 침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유상 옵션은 침실이나 화장실 문이 벽과 어우러지도록 마감한 히든 도어를 비롯해 마감 특화, 타일, 시트 패널, 벽, 주방 특화, 글라스장, 주방 우물천장 등 다양합니다. 수분양자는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 퍼센트의 비율로 집값을 마련하면 됩니다.
중도금 대출은 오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해 마지막 육 회차 중도금은 스스로 조달해야 합니다. 철산 팔 구단지 철산 자이 더 크레스티지의 경우 광명시 최대 재건축인 만큼 분양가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것이었는데요. 위치적으로는 칠 호선 철산역과 도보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며 일 호선 구일역, 가산디지털 단지 등 다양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추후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신안산선과 이천이십육 년 월판선 등의 교통망 구축 시 여의도까지는 이십 분, 서울역까지는 이십오 분대로 진입이 가능해 교통망이 개통된다면 더욱 원활해질 예정입니다. 그리고 단지 내 초등학교가 건설될 예정이며 인근 목동 학원가와 연계가 가능합니다. 편의시설로는 경찰서, 병원, 광명 이케아, 롯데아울렛 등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. 철산 팔 구단지의 경우 주변 경관이 잘 관리된 단지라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안양천, 목감천, 현충근린공원 등 주변 녹지 환경도 잘 조성이 되어 있고 몇몇 동에서는 안양천 뷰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청약은 이달 말 예정으로 철산 팔 구단지 철산 자이 더 크레스티지의 분양가는 이천팔백구십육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. 부동산의 실시간 급매로 올라오는 조합원 매물의 경우 오구 타입 기준 구억에서 십억 오천만 원이며 팔사 타입은 십사억에서 십육억 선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광명 십 구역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열한 개 동 총 천오십일 세대 규모로 조성될 예정으로 일반 분양 물량은 총 천오십일 가구 중에 사백구십삼 가구가 있습니다. 삼 구 타입이 사십팔 가구, 사 구 타입이 칠십육 가구, 오 구 에이 타입 칠십육 가구, 오 구 비 타입 칠십육 가구, 칠사 에이 타입 열한 가구, 칠사 비 타입 열두 가구, 칠사 씨 타입 구십오 가구, 팔사 에이 타입 칠십이 가구, 팔사 비 타입 사십일 가구가 있습니다. 모델하우스 오픈은 십이월 십육일 예정이며 장소는 양재동 호반건설입니다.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광명뉴타운 중에서 끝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까지는 도보 십오 분 거리고 완벽한 역세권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주변 교통도로 서부간선도로와 제이경인고속도로, 광명 아이씨의 이용이 가능해 서울과 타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학군으로는 광일초등학교 도보 육 분, 광남중학교 도보 삼 분, 명문고등학교 도보 오 분 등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 주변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광명점, 광명성애병원 등의 생활 인프라가 가까이 있습니다. 또한 도덕산, 도덕산공원, 목감천, 안양천 등의 녹지 공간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의 청약도 역시 이달 말에 진행 예정이며 분양가는 이천사백사십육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급매물의 경우 오구 타입 기준 프리미엄 이억 오천에서 삼억, 총 매가 육억 이천에서 육억 칠천만 원, 팔사 타입의 경우 프리미엄 육억에서 육억 오천만 원, 총 매가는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사실상 조합의 급매와 일반 분양의 차이가 크지 않고 여러 부분의 옵션을 포함한 조합원 매물 쪽을 눈여겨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다리던 광명 십 구역과 철산 팔 구단지 청약 소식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광명 부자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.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